이번에 할 건 6번 문제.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정사각형이 있다. 그때 두 정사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2등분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, 정사각형, 직사각형, 평행사변형, 마름모까지 얘네들을 2등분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해. 뭐냐면 두 대각선 있지. 하나, 둘. 얘네들의 교점만 찾아주면 돼. 얘네들의 교점을 어떻게 찾냐가 중요한데, 우린 이제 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할 거야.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2등분해야 돼. 그러면서 모든 길이가 같아지겠지. 즉 나는 D점과 B점의 중점을 구할 거야. B와 D의 중점. 얘를 지나면서 하나 더 B와 F의 중점. 얘네 둘을 연결만 해주면, 즉 여기서부터 똑같이 대각선의 교점, 이 둘을 연결만 해주면 내가 원하는 직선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이 중점을 구하냐가 중요하겠지. 첫 번째 BD의 중점을 알려면 D점 좌표는 내가 알고 있어. 0,2. B점 좌표를 구해야 돼. B를 구하려면 길이를 표현해보면 되는데 얘네들 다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을 거야. 여기부터 쭉 내리면 정사각형의 형태가 또 나올 거야. 그때 여기 있는 삼각형들은 다 넓이가 같다. 즉 합동이다로 봐야겠지. 그러면 밑변과 높이에 대한 길이가 나와 있는 상태면 우리는 B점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. B점 좌표는 3,1이 되겠네. 그러면 이거 가지고 구한 중점 M이라고 할게. M의 좌표 같은 경우는 2분의 3, 2분의 3 이렇게 될 거야. 중점 구하는 방법 한 번만 설명해 줄게. 중점이라는 건 점들의 평균이라고 보면 돼. 평균. 대신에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평균을 내야 된다라는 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이 다음에 어떻게 푸냐가 중요하겠지. 내가 M점 구했어. 여기가 M이야. 그 다음 N점을 구할 건데 N점을 구하는 방법도 간단해. 어떻게 하냐면 B점의 좌표를 내가 알고 있어. 3,1. 그러면 F점의 좌표도 알아야겠지. 얘도 마찬가지 정사각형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, 둘 선을 그릴 거야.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길이를 나타내면 돼. 얘 같은 경우는 1이랑 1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, 여기도 1만큼 여기도 1만큼이 되겠네. 즉 F점의 좌표는 5,1이 될 거야. 그럼 나는 5,1과 B점 좌표 3,1의 중점 구하면 되겠지. 따라서 N점의 좌표는 4,1 정도가 되겠네. 그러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 구할 거야. 첫 번째 기울기부터 보자. 우리가 기울기 구하는 방법 4 빼기 2분의 3 분의 1 빼기 2분의 3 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2분의 5에다가 분의 마이너스 2분의 1, 즉 마이너스 5분의 1이라는 게 나올 거고, 따라서 기울기가 있으니까 이제 직선을 구해보면 y는 마이너스 5분의 1에다가 x까지만 일단 써줄 거야. 그 다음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갖고 있는 점 중 하나를 x좌표는 x에다 빼고 y좌표는 y에다 뺄 거야. 근데 반대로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되겠지. 얘를 이제 정리하면 x 플러스 5y 그 다음에 마이너스 9는 0이라는 식이 나오겠네.